자, 삼 번 봅시다. 삼 번에 뭐라고 나와 있느냐? 삼 다시 삼 번입니다. 기본 문제. 자, 여기에서 사 사인에 십이 분의 십일 파이가 있겠네요. 그 다음에 더하기. 자, 뒤에 있는 게 팔 코사인 십이 분의 이십삼 파이가 되겠네. 그 다음 끝에 있는 게 삼 루트 이의 탄젠트에 막 적어놨구만. 십이 분의 얼마? 십구 파이가 되겠네요. 오케이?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자, 일단은 숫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규모가 좀 크잖아. 그럼 뭐 하는데? 계산상의 이유 때문에 편의를 위해서 조금 줄이는 게 훨씬 더 좋지 않을까? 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 봅시다. 얘는 파이 빼기 십이 분의 파이가 되는 거잖아요. 오케이? 파이 빼기 십이 분의 파이고, 자, 사인의 파이 빼기 십이 분의 파이를 각변환 한번 해봅시다. 각변환 한번 하게 되면 얼마가 되죠? 사인의 십이 분의 파이 됐죠? 그 다음에 이, 사분면이 될 거니까 사인은 플러스라서 사 해주고 요것만 계산해 주시면 되겠네요. 여기까지 됐지?
화장실
네네네. 됐어요? 여기까지 됐지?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여기 있는 이 녀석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녀석도 마찬가지인데 얘는 이 파이에서 십이 분의 파이를 여전히 빼주시면 되겠죠. 오케이? 근데 이 생각도 괜찮아. 각변환을 한다라기보다는 어차피 이 파이만큼 더하거나 빼더라도 같은 각이 유지가 될 거니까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죠. 이 파이를 딱 덜어내면 결국 코사인 마이너스 십이 분의 파이라는 각과 얘는 같을 수밖에 없는 건 알겠죠? 맞죠? 근데 거기에서 뭐를 생각을 해주느냐? 어? 코사인은 우함수니까 마이너스는 없어지는 거나 마찬가지니까 두 번째는 뭐 해주면 된다? 팔에 코사인의 십이 분의 파이를 계산하더라도 그냥 무방하겠지. 오케이? 다 됐어요? 이해되세요? 마이너스는 사라질 거니까 앞에 팔이 붙어져 있잖아요. 오케이? 다 됐나요? 자, 제일 마지막 봅시다. 자, 제일 마지막에 보면은 얘는 뭐 어떻게 하면 되겠니? 라는 건데 얘 같은 경우에는 파이 플러스 십이 분의 십이 했을 때 십이니까 칠 파이 뭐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네. 오케이? 됐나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도 좀 봅시다. 탄젠트는 그대로 유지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십이 분의 칠 파이까지 각변환해서 그냥 적어주면 되는데 어차피 주기가 파이니까 각변환 필요 없네. 그냥 이대로 적어주셔도 되겠네요. 오케이? 다 됐나요?
자, 그리고 앞에 루트 삼 루트 이가 붙었더라 라는 거고, 우리 그러면 이거 사 상수 곱하지 말고 팔 곱하지 말고 얘만 일단 구합시다. 제일 끝에 후보지가 누가 될 수 있느냐면 탄젠트에 끝에 보시면 탄젠트에 얼마가 되냐, 저기에 십이분의 칠 파이가 되겠네요. 요까지만 구해주시면 되겠네. 조금 더 할 수 있나? 조금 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조금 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clears throat> 조금 더 해봅시다. 얘를 좀 더 바꿉시다. 이분의 파이, 됐지? 더하기 얼마? 이분의 파이 더하기 십이분의 파이로 좀 바꿉시다. 오케이? 됐어? 이분의 파이분의 십이분의 파이로 좀 바꿉시다. 됐죠? 그러면 얘는요, 조금 더 가면 마이너스의 탄젠트 십이분의 파인데 그거의 역수가 되겠지. 오케이? 역수라고 얘기해 주시면 되겠네. 그래서 요렇게. 근데 왜 쌤, 왜 이렇게 바꿨냐고 물어보면, 얘들아 계산이 많잖아. 근데 이거 막 이것까지 계산하기에는 십이분의 칠 파이까지 별도로 계산하는 것보다 이거 이거 구해서 이것분의 이거 하면 이거 나오는 거잖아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이해되세요? 그래서 아, 십이분의 파이로 다 통일시켜주고 난 다음에, 자, 여기 있는 얘가 백팔십 도입니다. 백팔십 도를 십이로 나눠주면 얼마가 되는데? 십이로 나눠주면 십오가 되겠죠. 그래서 사인 십오 도가 됩니다. 그냥 이렇게 바꿀게요. 사인 십오 도가 됩니다. 그 다음 얘도 마찬가지 코사인 십오 도가 되는 거고, 이게 좀 더 편하니까 제일 끝에는 마이너스에 탄젠트 십오 도 분의 일이 될 텐데 이것분의 이거 하던 이것분의 이거 하든 뭐 역수니까 계산하시면 되겠지. 자, 그러면 이렇게 좀 적을게요. 자, 사인에 사십오 도 필요하죠. 사인에 사십오 도 필요합니다. 코사인에 사십오 도도 필요합니다. 됐죠? 사인에 삼십 도 필요할 거고요. 코사인에 삼십 도도 필요하겠네요. 재료가 딱 네 개가 다 있어요. 오케이? 됐지? 다 됐어? 자, 사인 십오 도 같은 경우에는 사인 십오 도는 빼면 되는 거니까 사십오 도에서 삼십 도를 빼는 거잖아요. 됐지? 그러면 사코 풀코 사입니다. 오케이? 됐어요? 크로스 곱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래서 자, 정리 한번 해봅시다. 자, 얘가 얼마가 되니? 이분의 루트 이죠. 이분의 루트 이 여기 적어 놓읍시다. 이분의 일이고 여기 이분의 루트 삼이 되는 거고, 그 다음 여기 이분의 루트 이가 됩니다. 틀을 적어 놓고 이렇게 곱하는 거예요. 싸코. 됐어? 이렇게 곱하는 거야. 사분의 루트 육입니다.
자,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에 이거 곱하는 거예요. 그래서 정리해 주시면 마이너스 루트 이가 되겠죠. 오케이? 다 됐나요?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지. 이해돼요? 됐지? 자, 첫 번째 거 하나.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이번에는 코코뿔 싸싸입니다. 코코뿔 싸싸입니다. 얘니까. 자, 그래서 이렇게 곱하면 되는 거예요. 사분의 루트 육이 되는 거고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니까 루트 이가 되겠죠. 오케이? 다 됐나요? 이게 두 번째입니다. 이게 훨씬 더 편해요. 틀 적어놓고 적어놓는 게. 됐지? 자, 초기에는 뭐 공식을 외우라는 취지에서 하나하나씩 적어줬지만 나도 이렇게 풀어요. 그냥 따로따로 적어서 이렇게 크로스고 그 다음에 정방향으로 곱해서 이렇게 하는 게 좀 더 편하니까. 그 다음 제일 끝에 이것분의 이거 하시면 되겠죠. 이것분의 이거 하시면 되는 거니까 얘가 마이너스에 루트 육 플러스 루트 이분의 루트 육 마이너스 루트 이인데 그거의 역수니까 루트 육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위쪽이 얼마가 될 거냐면 루트 육 플러스 루트 이가 되는데 마이너스는 그대로 달고 가셔야 되겠죠. 이거 유리화 시켜주면 답이 나온다. 오케이? 됐어? 그래서 첫 번째 거, 두 번째 거, 그 다음 세 번째 거 같은 경우에는 유리화를 시켜줘야 되는데 뭐 유리화를 시켜주면 마이너스 일단 있고 밑에는 사가 있을 거고요. 위쪽에는 루트 육 플러스 루트 이의 전체의 제곱이라 해주시면 되는 거고 팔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사 루트 삼이 되겠죠. 얘를 사로 나눠주고 마이너스 붙여주시면 되겠지. 그래서 마이너스 이에 더하기 루트 삼에 해당하는 부분이 이렇게 있더라 라는 얘기입니다. 다 됐죠? 그래서 저거 계산을 해주시면 된다 라는 얘기입니다. 여기까지. 자, 그 다음 마지막 하나 하나 있어요. 가봅시다. 이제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이 있을 거예요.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이 있을 거고, 자, 이 이루는 각에 해당하는 뭐를? 이 각에 대한 탄젠트 값이 얼마가 되느냐. 탄젠트 값에 대한 내용들을 조금 얘기를 해줄게. 자, <clears throat> 직선이 이렇게 있어요. 직선이 이렇게 있어요. 자, 여기에서 이렇게 조금 살펴봅시다. 자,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이야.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인데, 어, 직선, 직선. 어, 너무, 너무 못생기게 그렸네. 잠깐 다시 가볼게.
자, 요렇게 간다고 칩시다. 자, 직선과 직선이 있을 텐데 <clears throat> 내가 이 각을 알파라고 합시다. 이 각을 알파라고 두고 요 각을 베타라고 합시다. 오케이? 됐어요? 알파, 베타라고 할게. 그러면 필연적으로 뭐가 등장할 거냐 하면, 자, 알파와 베타가 있을 때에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은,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은 여기라고 먼저 살펴볼게요. 여기인데 여기 있는 이 녀석은 베타에서 알파를 빼는 거죠. 오케이? 베타에서 알파를 빼는 거죠. 오케이? 베타에서 알파를 빼는 겁니다. 자, 이거 됐죠? 이거 됐을 거란 말이야. 자, <clears throat> 여기서 잘, 살, 살짝 살펴볼게요. 내가 궁금한 건 요 각이야. 요 각이야. 그러면 탄젠트에, 탄젠트에 뭐에서? 베타에서 알파를 빼게 되면 공식적으로 당연히 어떻게 생각을 해줄 수가 있느냐 하면 일 플러스에 탄젠트의 베타 곱하기 탄젠트의 알파 분의 탄젠트의 베타 마이너스 탄젠트의 알파가 됩니다. 이까지 납득하시지? 됐어? 그런데 잘 보세요. 탄젠트의 알파는 꼭 이 직선 엘원이라고 두면 이 엘원의 기울기가 될 수밖에 없고 얘를 엠원이라고 둘 수 있어요. 마찬가지 탄젠트의 베타, 여기 있는 이 녀석은 엘투라고 둘 수 있고 얘는 기울기가 되는데 뭐가 된다? 엠투라고 둡시다. 그러면 엠투가 결국 누가 되느냐? 탄젠트의 베타가 되는 거고 엠원이 누가 되느냐? 탄젠트의 알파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 식을 정리해서 다시 한번 적으면 뭐라고 얘기해 줄 수 있느냐? 일 더하기 어? 기울기끼리 그냥 곱하면 되겠네. 기울기끼리 곱하면 되니까 엠투에서 엠원을 곱하면 되는 거고 기울기끼리 이제 빼주면 되는데 엠투에서 누구를 뺀다? 엠원을 뺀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오케이? 다 됐나요? 여기까지 됐어? 다 됐죠? 자, 가봅시다. 시, 계, 방, 향, 으로 빼다.
자야. 의미는 이겁니다. 이게 가끔씩 가다 보면 헷갈려 하는 거예요. 어? 뭐지? 시계 방향으로 뺀다라는 얘기는 이겁니다. 각도를 잴 때, 각도를 잴 때 엘 투, 엘 원의 각도를 잴 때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재죠. 이 각도 시계 방향으로 가게 되면 시계 방향으로 빼시면 돼. 오케이? 시계 방향으로. 자, 여기서도 봅시다. 다시 각도를 잴 때 시계 방향으로 뺀다는 얘기야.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쌤, 여기서 이렇게 갈 때 이렇게 가는 거잖아요. 이렇게 가는 거잖아요. 여기서 이렇게 재잖아. 시계 방향으로 각을 잴 거고 시계 방향으로 뺄 거란 말이야. 오케이? 다 됐나요? 시계 방향으로 잴 거고 시계 방향으로 뺄 거란 말이에요. 자, 그러면 여기서 문제가 생깁니다. 자, 보세요. 어, 여기서 이렇게 재면은요, 여전히 시계 방향이 유효하냐 이거잖아. 오케이? 엠 원에서 엠 투를 빼는 게 유효하냐? 당연하죠. 왜냐? 자, 여기서부터 이걸 뺀다라는 얘기는 탄젠트에 뭘 한다라는 얘기야? 파이에서 뭘 뺀다는 얘긴데 베타 빼기 알파를 뺀다라는 얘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얘를 뺀다라는 얘기잖아. 얘는 그러면 이렇게 좀 생각을 해봅시다. 얘는 누구랑 동일해요? 탄젠트에 마이너스가 밖으로 나오겠지. 이해돼? 각 변환에 의해서. 이해돼요? 각 변환에 의해서 마이너스가 밖으로 나온다라는 얘기야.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마이너스가 밖으로 나오게 됩니다. 이해돼요? 각 변환이니까. 자, 그런데 이 마이너스를 어떻게 해요? 우리가 능동적으로 뺄 수도 있지만 안으로 집어넣을 수도 있어요. 안으로 집어넣게 돼버리면 어떻게 되죠? 탄젠트에 알파 빼기 베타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베타 빼기 알파는 이 공식이었다면 알파 빼기 베타는 이게 뒤집히겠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뒤집힙니다. 뒤집히게 되는 거니까 여전히 자, 어떻게 될 수밖에 없느냐? 일 플러스에 엠 원 곱하기 엠 투가 되는 거고 위에 얼마가 나온다? 엠 원에서 엠 투를 빼는 거잖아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러면 유효한가를 보는 거야. 어? 시계 방향 엠 원에서 엠 투를 빼는 게 그대로 유효하다는 얘기야. 오케이? 됐지? 그래서 기준점을 마련해 놓는 거야. 내가 만약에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을 잰다 라고 얘기를 하면 시계 방향으로 빼자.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됐죠? 시계 방향으로 뺀다 이 얘기예요. 이렇게 뺍니다. 시계 방향으로.
시계 방향으로 빼자. 시계 방향으로 빼자. 여기서도 시계 방향으로 빼자. 그래야지 온전한 각이 등장을 합니다. 이해되세요? 다 됐죠? 그치야? 난 분명히 얘기해 줬어요. 다 됐지? 자, 가봅시다. <clears throat> 자, 삼 다시 오 번 있어요. 잠깐만. 여기까지만 합시다. 삼 다시 오 번에 보시면 어떻게 되어 있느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직선이 있는데 굉장히 가파르게 하나 직선이 있어요. 얘가 y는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칠입니다. 그 다음 이 엑스가 있으니까 조금 완만하게 갑니다. 완만하게 이런 식으로 가는 겁니다. 얘가 y는 이 엑스가 일단 이렇게 있겠죠. 오케이? 다 됐나요? 그러면 누가 보더라도 예각입니다. 됐죠? 예각입니다. 요각의 크기에 대한 탄젠트 세타 값을 구하는 거니까, 자, 뭐라? 시계 방향으로 재라 그랬어요. 요각이지. 그러면 어디서? 이렇게 각을 재면 되겠죠. 시계 방향으로. 됐어요? 시계 방향으로 빼면 되는 거니까, 자, 어떻게 해준다? 얘는 일 플러스 누구를, 누구랑 여기 시계 방향에서 여기가 마이너스 삼이잖아요. 그러면 마이너스 삼이다. 뭐야, 씨. 위에다 적어야 되겠네. 마이너스 삼이랑 누구랑 곱할 거냐면 저기 들어있는 이랑 곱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곱하고 난 다음에 뭐 해주면 되느냐 하면 시계 방향에 해당하는 부분이니까 이 직선의 기울기를 먼저 적고요. 그 다음에 이 직선의 기울기를 적고 난 다음에 시계 방향으로 뺀다라는 얘기야. 오케이? 다 됐나요? 이렇게 돼야 됩니다. 그래서 그 결과가 얼마가 된다? 마이너스 오분의 위에 있는 게 마이너스 오가 되는 거고, 문제에서 이루는 예각의 크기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예각의 크기에서는 무조건 양수인 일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오케이? 다 됐어요? 그래서 일이 나오는 거고 사십오 도가 되겠죠. 다 됐어요? 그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풀어봐야 될 것들을 조금 적어드릴게. 자, 유제 삼 다시 일에서부터 어디까지 풀어보시면 되느냐 하면 삼 다시 십일까지 풀어보시면 됩니다. 이게 오늘 하고 가셔야 돼요. 오케이? 오늘 하고 가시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자, 연습 문제를 삼 다시 일에서 삼 다시 삼까지 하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이 장은 다 됐거든요. 이 장 전체. 자, 그 다음에 이 장, 유제 이 장 남아있는 거, 삼 장 남아있는 거 요렇게 오시면 되고, 자, 이게 숙제예요. 얘가 아, 이 장 남아있는 거죠. 이 장 남아있는 연습 문제랑 이 장 남아있는 유제 해오시면 되고, 얘가 숙제입니다. 요건 하고 가시면 돼요. 오케이? 아, 요거. 요거는 하고 가시고 나머지는 숙제로 해가지고 오시면 돼요. 오케이? 다 됐죠? 다시 여기서부터 요만큼은 숙제로 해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오케이? 그 다음 요 위에는 유제는 풀고 가셔야 돼. 됐죠? 자, 수고하셨습니다.